함안 송도 나루터 전투는 6.25 전쟁 당시 낙동강 방어선에서 벌어진 혈투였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불과 100여 명 남짓한 경찰과 미군이 북한군 1000여 명을 물리치고 역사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들의 승리를 기념하고 희생을 기리는 경찰 승전기념관이 준공됐습니다. 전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950년 8월 31일 함안 대산면 구회리 일원에서 벌어졌던 송도 나루터 전투. 낙동강 최후 방어선을 지키기 위해 경찰을 중심으로 미군 등 100여 명이 9시간 혈투 끝에 북한군 1000여 명을 물리쳤습니다. 압도적인 전력 차이였지만 나라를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는 마음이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궁궐 쇄신 빼가지고 가려나고 살이 떨어져 나가도 여기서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그 서장이 손수건을 내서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돌아가고 나서 나니까 밖에 보가 우리 자모 옆으로 펑펑펑 떨어지더만 전쟁 시작한 거라.
함안 전투에서 목숨을 바친 선열들의 희생을 기리는 경찰 승전 기념관이 23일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한 전투로 꼽히는 송도 나루터 전투. 당시 치열했던 전투 상황과 경찰의 활약상, 참전용사 증언, 수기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함안 지역 전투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함안군은 이곳을 미래 세대에게 보훈 정신을 계승하는 공간으로 가꿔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군 행정시설과 연계해서 관광자원화하고 미래 세대의 호국 보훈 정신을 계승할 수 있는 상징적인 장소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의 목숨을 바친 선열들을 추모하는 공간인 경찰 승전 기념관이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앞두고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